네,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한준호입니다. 아, 오늘 이 자리에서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살인적 테러를 희화화한 안철수 의원에게 그 책임을 무겁게 묻기 위해서 기자회견을 자청했습니다. 아, 내란 수괴 윤석열의 십이 삼 비상계엄, 아, 그리고 탄핵으로 대한민국은 매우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. 아, 이럴 때일수록 정치는 국민께 빠른 정상화를 말씀드리면서 시국의 안정을 약속드려야 할 것입니다. 하지만 내란 수괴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세웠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국민께 사죄드려야 할 국민의힘은 이 혼란을 되려 가중하고 가속화하면서 당리당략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. 어제 안철수 의원은 에스엔에스 메시지를 통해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향해 씻을 수 없는 막말을 쏟아냈습니다. 특히 지난해 일월 이일 이재명 대표에 대한 중대한 테러 범죄를 두고 목을 긁힌 뒤 죽은 듯이 누워있는 이재명 대표라는 표현을 썼습니다. 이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살인적 테러 행위가 마치 자작극인 것처럼 표현하면서 희화하고 일생의 트라우마까지 안고 살아가야 할 피해자를 조롱하는 이 차 가해 행위입니다. 오로지 이재명 대표를 공격하기 위한 목적으로 허위 사실을 공공연히 언급하면서 명예를 훼손하고 조롱한 책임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이 같은 망발에 대해 언론이, 한 언론인이 전화통화로 해명을 요구를 하자 안철수 의원은 신문에 있는 그대로 썼다라면서 그 문제적 발언에 나름대로 근거가 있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. 아, 그렇다면 좀 묻겠습니다. 어느 신문에 어느 언론에 목을 긁힌 뒤 죽은 듯이 누워 있었다라고 보도를 했는지 국민 앞에서 구체적으로 한번 제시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안철수 의원이 인용을 했다는 그 언론 보도가 실존을 한다면 정정 보도를 언론중재위원회에 반드시 청구해서 사실관계를 바로잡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 그 언론 보도가 실존하지 않는다면 허위 사실과 가짜뉴스를 창작해서 유포한 책임에 더해 가-, 거짓 해명을 늘어놓은 책임까지 추가로 물어야 할 것입니다. 이 사안과 관련한 증거, 즉 안철수 의원과 언론인 간의 통화를 한 녹취는 제가 보유를 하고 있다는 말씀 덧붙여 드립니다. 이재명 대표가 당한 테러를 두고 긁힌 상처, 즉 열상이라고 규정했던 가짜뉴스는 이미 그 유통기한이 지나도 한참 지난 썩은 떡밥입니다. 안철수 의원도 열상이 아닌 자상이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는데 왜 그 썩은 떡밥을 또 뿌려대는 것입니까? 그런다고 생사를 오갈 정도의 중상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진 않지 않습니까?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사일 안철수 의원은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에서 분명히 자상이라고 언급을 한 사실이 있습니다. 아, 이 글에서 안철수 의원은 이재명 대표의 수술을 집도한 담당 교수의 언론 브리핑을 인용해서 좌측 흉쇄 유돌근 그 위 일 점 사 센티미터의 칼로 찔린 자상이라고 적시를 한 바가 있습니다.
자상으로 알고 있는 과거의 안철수와 열상이라고 주장을 하는 지금의 안철수가 싸우는 꼴이 지리멸렬합니다. 윤석열이 당선되면 일 년 안에 자르고 싶어질 것이라던 그 손가락 아직도 잘 가지고 계시겠죠. 이와 같은 안철수 의원의 망동은 테러 행위를 매우 가볍게 여기도록 한다는 점에서 그 심각성이 매우 크다고 할 수 있고 책임 또한 막중할 것입니다. 테러에 대한 현실 인식이 이렇게 희박하니 이 어지러운 시국에 각종 테러가 기획되고 또 실행된 것이 아니겠습니까? 아직도 대통령 영부인 자리에 있는 김건희는 이재명도 쏘고 나도 자결했다라면서 경호처를 향해 발포를 사주한 것이나 다름없는 발언으로 질책하고 오늘 헌법재판소 앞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기자회견에서 백혜련 의원이 얼굴에 달걀을 맞는 테러가 자행되었습니다. 테러를 한 목소리로 규탄하지는 못할 망정 희화화하고 거짓으로 치부하는 안철수 의원은 국민께 머리 숙여 사죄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또다시 에스엔에스 메시지를 올려서 염치를 챙기라는 둥, 어디서 인간성을 노냐, 논하느냐라는 둥 이 안철수 의원의 헛소리가 가관입니다. 마지막으로 경고를 합니다. 타인의 비극과 아픔을 조롱거리로 삼는 안철수 의원의 행태는 극우 일베와 다를 것이 없습니다. 고 노무현 대통령님의 서거를 자유낙하라고 표현하고 오일팔 광주 영령들의 관을 두고 배달된 홍어들 포장 완료라고 표현하고 세월호 희생자들을 오뎅, 즉 어묵에 빗댄 표현들, 표현했던 자들과 매우 똑같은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. 국회의원은 국회법 제이십오 조에 따라 품위를 유지해야 할 의무를 집니다. 국회의원으로서의 품위, 자격을 저버린 안철수 의원의 과오에 대해서는 반드시 무겁게 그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혹시나 이와 관련해서 반박하실 내용이 있으면 에스엔에스에 또 한번 도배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저녁이나 내일쯤 안철수 의원이 한 언론사 기자와 했던 통화 내역들, 이 통화 녹취록도 한번 꼭 들어보시고 본인이 했던 말들에 대해서 반박 제대로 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